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소선지자 중 그 학개라는 선지자가 있습니다. 소선지자가 열두 명 정도가 있는데 학개 선지자가 얘기할 때 어마어마한 얘기를 합니다. 뭐라 그러냐면 말씀을 전할 때 학개 선지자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학개는 끝없이 이렇게 말씀을 해요. 학개가 전하는 것 자체가 나 여호와가 말했느니라 라고 그 말씀을 학개가, 학개라고 하는 선지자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이 직접 하시는 걸로 성경은 이렇게 허락, 말씀을 합니다. 학개서 일 장 팔 절서부터 보면요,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무슨 말을 하고? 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느니라. 계속적으로 이게 뭐냐면 이 성전을 질 적에 너희가 너희 집이 빨랐다, 하나님 전보다 이러면서 책망하면서 말하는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일 장 십삼 절에도 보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계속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하면서 모든 말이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왔다라고 계속 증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에게는 믿음이 됩니다. 은혜가 됩니다. 능력이 됩니다. 이적이 됩니다. 상급이 됩니다. 보상이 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듣고 순종치 않는 자에게는 경고가 됩니다. 심판의 근거가 됩니다. 저주의 근거가 됩니다. 사망의 근거가 됩니다. 형벌의 근거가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 그 이천 년 전에 있었어. 누가 했었어? 누가 한 말이야? 라고만 알지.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며 하나님이 자기 생명, 자기의 그 명예를 걸고 하신 말씀이라는 걸 인정치 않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리라. 순종하는 자에게는 믿음이 되고 생명이 되고 능력이 되고 이적이 되고 천국이 되고 구원이 되고 속죄가 되고 능력과 이적과 표적과 하나님의 신성에, 하나님의 신적 권위에 나아갈 수 있지만 그 말씀을 듣고 순종치 아니하면 경고가 됩니다. 경고하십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로 아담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아담은 들었는데 하와는 그 말씀을 뭐라 그렇게 좀 소홀하게 여겼는지 거역을 합니다. 그리고 아담도 거역을 합니다. 여기서 조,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한 집안에 남자든 여자든 진짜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 있는 사람이 있지 않냐면 이것은 흔들린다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창, 자기 형상의 모양으로 창조한 아담에게 하나님이 그 갈빗대로 여자를 뽑아냈는데 이 멍청한 아담이 여자에게 여자 말 듣고 그대로 행동해버리는 거잖아요. 이것으로 인하여 죄가 들어오고 죄로 인하여 우리 인류는 절망입니다. 예수께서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지 아니하면 그 죄를 대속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 인생은요. 인생은 죽어있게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죽은 자는. 그럼 누군가가 와서 대속하시고 그 죄를 대신 갚아주시고 그 죄값을 대신 지불하시고 우리를 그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절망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말합니다. 성경은 노아 그 한 사람 때문에, 노아의 믿음 그 한 사람 때문에 다시 여덟 명으로 시작을 합니다. 우리 성경은 우리 잘 들어봐야 할 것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성경의 그 논리 중에 아담으로부터 한 사람부터 시작해서 많은 아담서부터 천육백오십육 년 정도 후에 아담 창조 후 천육백오십육 년 후가 노아의 심판이 있습니다. 노아의 심판 때까지 오십 년에 사람이 두 배로 는다고 계산을 하면요, 백억이 됩니다. 백억. 백억이 넘습니다. 학자들이, 이건 수학자들이, 그 다음에 이, 이게 인구 늘어나는 그거 계산하는 사람들의 계산법으로 따져보면 최소 십억에서 최대 백억이 넘었대요. 근데 백억 중에 여덟 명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구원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구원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 말씀, 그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또한 노아도 예수께서 살찌고 피 흘린 공로 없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또 노아로부터 다시 인류가 시작해서 아브라함이 옵니다. 아브라함, 그가 큰 믿음, 신약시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지라도 예수의 살찌고 피 흘린 공로가 없으면 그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다윗, 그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의 공로, 예수의 공로만이 죄용서, 예수의 공로만이 영생이요, 예수의 공로만이 천국 들어갈 수 있는 모든 길이요, 모든 언약이요, 모든 약속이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한 사람이 불순종함으로 인하여 온 인류가 죄가 들어옵니다.
영이 죽어서 이제는 하나님과 교통, 하나님께 나아갈 수도 없고 하나님과 그 모든 것을 이룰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그 공로를 힘입는 자 그 누구든지, 가난하든 부하든 잘생겼든 못생겼든 늙었든 젊었든 병들었든 건강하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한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이든 백인이든 흑인이든 하얀 사람이든 노란 사람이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공로 안에 있는 자를 구원하시고 영생 주시고 씻어주시고 거룩다 하신다고 성경은 약속을 합니다. 진정으로 우리, 우리 성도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공로 안에만 절대적으로 그 안에서만 있어야 합니다. 많은 선지자들, 여호수아도 사실은 선지자거든요. 선지자들이 모두, 모두가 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안 돼요. 그도 그 구약시대 모든 사람도 그리스도의 공로 아니면 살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때 어떤 보응이 기다린다는 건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어떤 사람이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어떤 하나님의 영광이 거할 것인지, 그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이 거할 것인지에 대해서 성경은 낱낱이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가르쳐 주시는 게 성경이요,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게 성령이요. 인류가 육신으로만 살 것이 아닙니다. 육신은 음식을 먹으면 됩니다. 뭐 이렇게 먹어도 되고 저렇게 먹어도 되고, 건너뛸 수도 있고. 지금 북한에서는 굶기를 군인들이 굶고 있대요. 군인들 장교들에게 식량을 얼마큼 배급을 했냐면 삼분의 일로 줄여서 배급을 했대요. 그러니까 열흘치만 준 거예요. 한 달에 삼십 일치를 준 것이 아니라 열흘치만 주고 네가 알아서 먹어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요. 그런데요, 사람은 이래도 수 있고 저래도 수 있어요. 예전에 고난의 행군 시대, 시대 때 사람이 너무 많이 죽어서 북한에서 땅을 파가지고 묻을 수, 묻을 기력이 없고 묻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어떻게 했냐면 그냥 쌓아놓고 산더미처럼 쌓아놨대요. 산더미처럼. 그리고 사람을 시체를 산더미처럼 쌓아놓고 뭘 했냐면 그 인공위성에서 그 사람을 그걸 찍으니까 어떻게 했냐면 거기다 거적을 덮어놨대요. 거적을 덮어놨는데 지금 팔십 년대 이후에 있는 애들은 죽음에 대해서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그때 죽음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사람을 먹기 싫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까마귀들이 시체 위에 내려앉아서 그 까, 내려앉는 그 까마귀를 잡아먹으려고 여덟 살짜리 아이가 시체 옆에서 기다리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실제로 이게 있었던 일들입니다. 중국의 탈북, 탈북민 중에 삼, 삼만 몇천 명이 있는데요. 아직까지 돼지고기 고기를 못 먹습니다. 아버지가 나가서 고기를 가져왔는데 소고기라고, 아니 뭐죠, 멧돼지고기라고 가져왔다는 거예요. 아니래요. 사람 고기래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도 그 트라우마 때문에 고기를 못 먹어. 한국에 와 있습니다. 그분들. 한국에 와 있습니다. 사람은 이렇게 해서도 저렇게 해서 살아요. 그런데 내 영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않으면 안 돼요. 내 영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살 길이 없어요. 내 영만은 그 진리의 말씀, 영생의 말씀에 부종하지 않으면 안 돼요. 인생은 어차피 그 길로 갑니다. 어차피 죽음이라고는 낭떠러지를 향하여 전신전력으로 최고 속도로 달려가고 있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육체에 있는 동안에 뭐 먹지, 뭐 마시지, 뭐 입지의 최고의 권리를 갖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이 진정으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가, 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복하고 있는가를 고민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 중에 가장 큰 문제를 깨닫는 것이 자기 영혼의 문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과 교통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많이 노력해서 예수 없이 산에 가서 이것도 하고 있고 도도 닦고 있고, 지금 무슨 무슨 신학교, 대학교 그 한 사람이 지금 히말라야에 가가지고 도 닦는다고 다 이러고도 있고 텔레비도 나왔었습니다. 하나님과 교통한다고. 예수 바깥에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어요. 예수 바깥에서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방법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감성의 소리가 아니에요. 오, 되게 좋은데, 오, 되게 철학적인 소리인데, 어우, 그 가슴을 찡했어. 오, 뭐 이런 뭐 새로운 어떤 미학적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키고 순종하고 그 말씀 따라 살아서 영생을 얻고 생명을 얻는 말씀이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 달려 죽고 부활하신 그것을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아들이 죽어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면, 하나님의 아들이 죄값으로 죽어 무죄한 분이 우리의 피 흘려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영생 누리는 겁니다. 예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우리가 은혜를 얻습니다. 영생을 얻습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마귀는 이거 하지요. 하나님 말씀 없어.
그 말씀 들어봤자야 너 현실 봐. 자꾸 눈을 현실로 돌리게 만듭니다. 육신에 속한 그것만 추구하게 만듭니다. 육신의 그것도 격이 맞아야 돼요. 그 삼성가 우리 회장이 맨날 쓰레기통이나 뒤진다면 그거 격이 맞아요? 맨날 삼성가 그 회장이 맨날 그 뭐죠? 똥차 같은 조그만 차 뭐 이런 거 타고 다니면 격이 맞아요? 그건 안 맞아요. 격이 맞게 사는 거예요. 격이 맞게. 아무리 나이가 같아도 그 사람과 격이 친구할 수 없어요. 격이 안 맞아요. 우리가. 격이 절대로 안 맞아요. 그냥 그, 그 사람은 그렇게 살라 하세요. 근데 여러분들은 진리의 말씀, 영생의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영혼을 먼저 돌아보는 여러분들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셔서 마귀의 머리, 뱀은요 가장 약한 것이 꼬리가 아닙니다. 머리입니다. 몽둥이로 머리만 딱 눌러버리면 뱀은 꼼짝을 못합니다. 예수께서 그 머리를 깨버리셨어요. 그리고 그 안에 그 권리를 우리에게 주셔서 이제는 마귀를 대적할 수 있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 능력을 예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에게 속하는 자는 순종하는 자입니다. 그에게 속한 자가 순종하는 자에게 하늘에 있는 모든 보화와 보고와 생명을 허락하셨다라고 성경은 언약하시고 약속하십니다. 영생을 주셨어요. 그 말씀이 진정 우리 심령 속에 오늘 본문 말씀처럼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는 주목하고 들었고 손으로 만진 바 되었다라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깨달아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생명이기에 내 영혼에 늘 그 생명이 있어야 합니다. 지금 김정은이 뭐 심장 수술했다, 뭐 발목 수술했다, 뭐 여러 가지 수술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원인이 심장이 안 뛰면 피가 안 돌아가면요, 코마 상태에 빠지게 돼 있어요. 피가 뇌로 올라가죠. 가사 상태라고 그러죠, 우리나라 말로. 가사 상태에 있는 거예요. 호흡은 해요. 지금 그 현대 삼성가 그 회장, 그 회장 아버지가 지금 가사 상태에 있는 것처럼 그, 그 모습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심령에 돌지 않으면 마치 살아는 있으나 코마 상태에 있는 사람처럼, 가사 상태에 있는 사람처럼 그런 모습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 그 생명이 내 영혼을 지배한다면 영혼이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이 없기에 지금 세상은 믿음을 찾기가 힘듭니다. 믿음 있는 자를 하나님이 찾고 찾으시는데 우리 교회에서 찾기를 원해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찾기를 원해요. 말세에 내가 믿음을 보겠느냐? 말세에 내가 그런 믿음을, 그런 믿, 그, 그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내가 찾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신 그 말씀이, 하나님 내가 여기 있어요. 내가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합니다. 라는 고백이 우리 교회 성도들 속에서, 나와 우리들 속에서 있기를 소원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깨달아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따가 이 말씀 끝난 다음에 우리 기도하십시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살리는 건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 하신 그 말씀 따라 하나님께서 내게 깨닫게 하셔서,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그 말씀이 내 영혼에 잘 박힌 못이 돼서 평생 빠지지 않는 못, 평생 그 말씀이 내 영혼에 잘 박혀서 그 말씀을 근거해서 모든 것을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는 내 영혼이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사도 요한의 말처럼 생명의 말씀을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주목하고 손으로 만진 바 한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경험하고 여러분들이 성경 속에 있는 진리가 아니라 내가 경험된 진리, 내가 순종하여 그 응답받은 진리, 그런 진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여러분이 경험이 있어야 돼요. 일하는 소의 입에 망치 주지 않는 건 난 믿고 있기에 그대로 순종했더니, 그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대로 채우시는 것. 전 경험했기에 난 여러분들에게 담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체험되지 않은 믿음은요, 성경의 믿음이지 여러분의 믿음 아니에요. 요즘은 체험하려 하지 않아요. 그 말씀에 응답받으려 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에 날랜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갭니다는 아는데 그 말씀이 내 것이 되어 내가 경험하려 하지 않아요. 지금 기도원 다 문 닫아가고 있고, 기도원 전부 다 폐쇄되어 가고 있고, 기도원이 지금 사찰에게 팔리고 있고, 지금 그 상황이 돼버렸어요. 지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귀는 시험하는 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무시로 여러분을 시험할 것입니다. 뭐 이렇게 눈에 보이게 나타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는 것처럼 그 생각에 지배받아서 예수를 팔아버리는 것처럼 동일하게 내게 하나님께서 내 생각에 어떤 걸 집어넣느냐, 예수 팔려는 생각 넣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거 그거 이천 년 전에 한 거요. 효력 없어. 이천 년 전에 갈보리에서 흘린 피가 말라붙어도 말라붙어서 얼마나 말라붙었겠으며 없어져도 얼마나 없어졌을 텐데 그게 너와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면서 우리들에게 의심의 안개를 끝없이, 의심의 구름들을 끝없이 품어나오게 할 것입니다.
살리는 건 영입니다. 마귀는요, 성경 우린 시험, 한국말로 쓰면 시험 두 자가 있습니다만, 어, 하나님이 시험하시는 거가 있고 하, 마귀가 시험하는 게 있어요. 근데 같은 시험이에요, 한국말로 쓰면. 근데 영어로 하면 달라요. 하나님이 하는 것은 테스트고 마귀가 하는 건 temptation이고, 테스트는 뭐냐면 너 이거 통과했나 안 했나를 보는 거고, temptation은 destroy와 같아요. 파괴와 같은 거예요. 유혹해서 완전 시궁창에 처박아 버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마귀가 하는 것은 시험이 temptation이에요. 유혹해서 완전히 멸망시키기 원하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내 생각 속에다 집어넣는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육체만 바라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오해를 갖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와 하나님의 언약을 자꾸 오해하게 만들고, 거기에 자기 자기 생각 집어넣게 만들고, 그 말씀을 자기 유권에서 자기 현실에 맞게, 자기 상황에 맞게 다르게 해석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순종하는 말씀인데 그 말씀을 시험하게 만듭니다. 어디 해볼래면 아버지 한번 해보쇼. 마치 병원아 의원아 나 고쳐라 하는 식으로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불신하게 만들고 끝없이 내게 속절거리고 주절거리고 유혹하게 만들어 하나님과 결별하게 만들고 하나님과 원수되게, 최종적으로 하나님과 원수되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말씀이 없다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없다면 우리 믿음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과 나의 믿음은 말씀을 근거로 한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께서 말씀하셨으니까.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이 말씀은 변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 따라 순종하고 순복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태초 이전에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영원 후에 일들도 또한 그 말씀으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의도를 우린 바로 깨닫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순종하는 우리 성도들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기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깨달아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와 뜻이 내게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을 충만하게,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뜻이 내 영혼에 차고 넘치게 해달라고.